안녕하십니까, F1 낚시 쇼핑몰입니다. 구독하시면 좋은 상품 먼저 봅니다. 자, 오늘 소개될 상품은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썬라인에서 나온 베이직 FC 신형 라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베이직 FC가 제가 알기로는 제가 체감상 근 10년, 15년 동안 가장 많이 팔린 배스용 낚시줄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 배스용 그 낚시의 최고 베스트셀러가 올해 새롭게 등장을 해가지고 320m로 새롭게 출시가 됐습니다. 320m로. 원래는 300m였죠. 그래서 원래는 네모난 케이스에 납작한 케이스였지만 요렇게 평행원사는 아니지만 동그란 동그란 형식으로 해가지고 새롭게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카본 라인이고요. 베이직 FC 같은 경우는 가격도 워낙 저렴하고 많이 쓰고 품질이 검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배스 낚시뿐만 아니고 선상 낚시할 때 카본은 이제 쇼크리더도 굉장히 많이 사용해요. 왜냐면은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320m의 가격이 싸니까 가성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쇼크리더도 많이 사용을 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오늘 베이직 FC 신형 320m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뭐 0.6파운드부터 5파운드, 6파운드, 7파운드까지 저희가 호수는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호수가 다양한 만큼 카본 라인은 원자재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가격이 다양하거든요. 저희가 베이직 FC는 인터넷 상시 최저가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가장 싼 곳, 베이직 FC가 가장 싼 곳 하면은 F1 낚시 쇼핑몰 딱 떠올리시면 될 정도로 저희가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상시 인터넷 최저가를 유지하려고 노력할 테니까, 만약에 저희보다 비싼 곳이 있다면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즉각 즉각 반영해가지고 그 부분 상시 최저가로 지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베이직 FC 많이 찾으시잖아요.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데 요 낚싯줄 저희 F1 낚시 쇼핑몰에서 구입을 하시면은 가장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으니까 같은 줄 다른 곳에서 구입하지 마시고 F 낚시 쇼핑몰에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이직 FC 신형 320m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요. 상시 최저가 지킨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